네, 안녕하세요. 우리 엠에이치케어 한 뭐 모사원 헬스케어의 대표 한의학 박사 모사원인데, 오늘은 사실 혜민한의원 대표 원장으로서 이렇게 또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어, 우리 환자분이 연말이고 항상 여자분들 연초 시작하면 계획들이 다들 비슷하죠?
그쵸.
네, 다이어트, 이제 살을 빼겠다 해서 오셨고, 어, 나는 또 얘기를 해봤죠.
<laughs> 다이어트.
내 약을 제공해주는 대신에 이렇게 영상을 좀 제공을 해주고 본인 체중을 공개해줄 수 있으면 내가 얼마든지 또 약을 드릴 수 있다 해갖고 이제 해보려고 하는데, 어, 우리 예전 얘기들 좀 들어봤더니 이미 예전에 한약을 먹고 다이어트에 성공하신 적이 있는 거예요.
네, 있어요.
맞나요?
네, 있어요.
네네. 그때 상당히 살을 많이 뺐다는데 몇 킬로라고 하셨죠 아까?
그때 십이 킬로그램 정도 감량했었어요.
십이 킬로그램 정도.
네.
야, 그러니까 십이 킬로그램. 그때 시작했을 때가 몸무게가 몇 킬로였어요?
그때 오십구, 육십?
오십구, 육십.
네.
그래서 십이 킬로그램였으니까 한 사십팔 킬로그램 정도, 사십팔 킬로그램 정도까지 뺐었던 거고, 한 대략 몇 년 전이에요, 그게?
네. 네. 육 년?
육 년 정도, 육 년 전쯤에.
네.
그럼 그 사이에 차곡차곡 쪘나요? 아니면 그때 빠졌다가 확 쪘다가 그게 또 유지인 건가요?
어, 그때 확 빠지고, 그리고 좀 한, 한 칠, 팔 킬로그램가 확 쪘어요.
아, 일단 빠지고 한두 달 만에.
다시. 네, 그리고 나머지는 천천히 쪘어요, 다시.
네. 어, 또 중요한 게 한두 달 만에 칠, 팔 킬로그램가 확 찐 건가요?
네.
한두 달 만에.
네.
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좀 요요가 왔었다 라고 할 수 있었겠네요.
네.
근데 약은 어느 정도 먹은 거예요? 그때 당시에. 그때 먹었던 약 한 몇 개월간 먹었다 이런 것들이 기억나세요?
한 육 개월 정도 먹은 것 같아요.
육 개월 정도. 그러니까 짧게 드신 것도 아니네요. 육 개월 정도 먹었고, 어, 육 개월 정도니까 평균 한 달에 한 이 킬로그램씩 빠졌다고 할 수 있겠네요.
네. 아, 근데 중간에 또 쉬- <laughs> 먹기 싫어서 쉬었다가.
그렇죠? 음. 아, <laughs> 임의적으로 자기 혼자.
네.
근데 모든 사람이 그래요. 사실 우리가 뭐라 시키는 대로 에프엠대로 다 하는 사람이 백 명 중에 한두 명 있을까 말까요? 다 사정이 있고 그거에 맞춰서 또 이렇게 약간 약간씩의 뭐라 그럴까요? 변동이나 이런 것들은 우리도 다 감안을 하기 때문에 그건 전혀 이상한 거 아니에요. 누구나 그렇습니다. 누구나. 어, 그리고 이제 환자분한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, 어, 저희 약은 먹으면 살은 빠져요. 단 되게 웃긴 게 조건이 있어요.
음,
이 약에 체질이 좀 맞아야 돼, 본인이. 그러니까 내 약은 매니아틱하다고 해요, 항상.
음,
먹어서 체질에만 맞으면 살은 무조건 빠져요.
음,
먹고 빠지던가 아예 못 먹던가.
극단적이에요. 극과 극이야. 중간이 없어요. 내 약은.
어,
극과 극이에요.
먹어보면 알겠네요. 음, 보통.
먹어보면 알아요.
음.
먹고 빠지던가 아니면은 그냥 아예 못 먹던가. 그래서 이제 아예 못 먹는 사람들까지도 다 포용할 수 있는 약이면 참 좋은데, 아, 내가 실력이 부족해서 그런지 그것까지는 안 되더라고요. 근데 먹어서 잘만 맞잖아요.
아,
확실하게 빠져요. 내가 살 빠지는 건 백 퍼센트 보장을 해요.
어.
백 퍼센트 보장을 해요.
근데 못 먹는 사람들은 왜 못 먹는 거예요?
못 먹는 게 증상 때문에 그런데, 우리 몸에서 느낄 때는 일단 뭔가가 자꾸 빠져나가잖아요. 그죠?
그쵸?
내 몸은 지금이 육십 킬로그램다 만약에.
네.
그럼 육십 킬로그램가 정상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자꾸 빠져나가요. 일 킬로그램가 됐든 이 킬로그램가 됐든 빠져나가면 얘가 느낄 때는 내 몸에 이상이 생겼다라고 느끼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방어적으로 못 먹게 하려고 신호를 보내는 게 좀 강하게 오게 되는 건데, 그 증상들이 이제 심장 떨림, 손발 떨림, 뭐 입술도 마르고 잠 못 자고 예민해지고 하다 보니까 본인들이 지레 겁먹는 거야.
음,
그래가지고 못 먹게 되는 케이스가 대부분이에요. 그렇다고 해서 먹고 막 피토하고 막 이런 건 아니고, 막 콩팥이 나빠졌다, 간이 나빠졌다 이런 건 아니고, 증상이 너무 세게 와요.
아,
근데 그만큼 증상이 센 만큼 효과는 확실해.
아, 그 건강을 해치거나 그런 건 아니죠?
해치진 않죠.
어,
그렇다고 해서 다이어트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보약은 아니다 이거죠.
아,
보약은 아니고 몸에 있는 어떤 것들을 좀 덜어내게 만드는 약인 건데, 그렇다고 또 이거 먹었다고 내가 그 사람들 뭐라고 그럴까요?
음.
건강을 해치려고 이 약을 만든 건 아니잖아요. 어.
아, 그럼 따로 부작용이 있는 건 아니죠?
부작용, 그러니까 지금 내가 말씀드린 이런 증상들을 다 흔히 부작용이라고 하죠.
증상만?
근데 아마 환자분이 얘기하는 부작용은 진짜로 뭐 콩팥이 나빠지거나 간이 나빠졌다, 약 먹고 뭐 이제 혈액 검사했는데 소변 검사했는데 콩팥 신장 기능이 다 망가져 있고 간 수치가 막 방방 뛰고 이런 거 아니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것 같은데, 절대 그건 아니에요.
아, 네, 맞아요. 아,
그렇진 않아요. 음, 그것도, 그것 또한 체질이겠죠. 안 맞는 사람은 딱 먹으면 벌써 알잖아요.
음,
뭔가 좀 몸에 어떤 좀 무리가 되는 듯하고 하면 우리가 먹지 말라고 하니까 그것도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어.
음.
그리고 한약에 대한 다이어트, 지금 이제 아까 또 뭐 부작용 없냐 이렇게 말씀을 하셔서 갑자기 생각나서 또 말씀드리게 됐는데, 우리 여름철만 되면 한약, 뭐 마황 관련돼서 뉴스 많이 나와요. 이거 먹고 뭐 문제 생겼다. 근데 가만히 보면 한의원에서 처방한 한약 아니고 어디 이상한 뭐 내가 딴 사람 다른 직역을 내가 욕하는 거 되게 조심스러워하고 싫어하는데, 그러니까 하여튼 한의원이 아닌 곳에서 한약재를 가지고 만든 약 먹고서는 망가졌는데, 그것도 따지고 한약은 맞거든요.
네, 맞아요. 어,
근데 우리 전문가인 한의사의 처방 하에 먹는 게 아니잖아요. 그렇죠? 한의사의 처방 하에 먹는 것들은 문제가 되질 않아요. 왜? 먹고 나서 문제가 생기면 우리가 그 문제를 해결을 해줄 수가 있으니까.
아, 그러면 약을 먹는 동안에도 계속, 계속 원장님을 뵙는 거네요?
네. 그렇죠. 우리는 일주일에 한 번씩.
아,
일주일에 한 번씩. 일단 약을 내가 일주일치만 줘요. 어.
아,
돈은 삼 개월치 솔직히 받는데, 어, 약은 일주일치씩 줘요.
<laughs>
어, 이만큼 다 줘봤자 본인도 잘 챙겨 먹지도 못하고요. 또 약의 어떤 용량을 뭐 처음부터 확 알 수는 없잖아요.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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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늘렸다가 줄였다가 이제 환자분의 상태를 듣고 어 이때는 좀 더 드려야겠다 해서 좀 늘리기도 하고, 뭐 두 번 먹게 했다가 세 번 먹게 했다가 그때그때마다 좀 변화가 있기 때문에 난 또 얼굴 자주 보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. 또 의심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비만 환자분들 올, 올 때마다 진료비 안 들어요. 처음 삼 개월 낸 거 기본적인 진료비도 안 들어요. 이건 비급여 진료이기 때문에 어, 돈 벌어 먹으려고 오라고 하는 거 아니에요.
아,
나 환자분 왔다 갔다 한다고 해서 나한테 백 원도 안 들어와. 어.
음,
본인 뭐 차비 쓰게 하는 건 미안한데 그만큼 더 확실하게 빼주려고 하는 거니까 그런 의심이나 오해는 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
그쵸.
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환자분이 몇 킬로인지 이제 가서 재보고 그냥 몸무게만 딱 나갈 거예요.
네.
뭐 다르게 뭐 많은 게 필요치 않아. 나는 현재 몸무게, 그것도 딱 우리 저 체중계를 이용해서 잰 저 몸무게랑 어, 삼 개월 이후에 이제 약을 삼 개월 동안 먹고 몇 킬로가 빠졌으며, 오늘 이제 처음 만난 거라 이 약이 안 맞을 수도 있잖아요.
음,
그죠?
네.
안 맞더라도 이 영상은 왜 안 맞는지, 이 환자가 어떤 느낌을 갖고 있었는지까지도 찍어가지고 다 올릴게요.
아, <laughs>
네, 그죠? 그렇게 올려야지. 무조건 뭐 계속 좋은 것만 있을 수는 없잖아요. 솔직히.
그쵸.
너무 광고고 안 맞으면 실제로 그러니까 삼 개월 동안 나랑 주구장창 만나셔야 되고, 올 때마다 저렇게 준비해 놓고 찍을 거예요.
음, 네, 네.
음, 어, 약은 아침, 점심, 저녁. 아침 내가 눈 떠서 딱 처음 먹었을 때 기준으로 네 시간이나 다섯 시간 단위로 한 포씩 드시면 돼요. 그러니까 다섯 시간 단위로 드시는 게 제일 좋은데 그게 안 되는 사람이 있더라고요. 늦게 일어나고 일찍 자. 어, 깨 있는 시간이 채 열다섯 시간이 안 되는 사람이 세상에 존재해요.
아,
많더라고. 예. 그렇게만 먹어주시기만 하면 돼요. 어려울 거 하나도 없죠. 그리고 또 하나만 부탁할게요. 술만 먹지 말아주세요.
아, 진짜요?
예. 그리고 술을 아마 본인이 못 먹게 될 거야. 이 약을 먹으면 몸이 되게 힘들어져요.
아, 아,
이것도 결국에는 계속 히팅 시키는 거잖아요.
아,
계속 열량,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이 약을 먹으면 하루 종일 백 미터 달리기 하고 있는 거야 그냥.
아, 가만히 있어도.
예. 계속 소모되게끔 만들어주는 거니까 본인이 먹고 싶어도 못 먹을 거예요. 그래서 이 약 먹으면 이제 식욕이 떨어지는 게 다른 게 아니고 계속 우리 백 미터 달리기 막 하다가 밥 먹을 수 없잖아요.
아,
그런 느낌을 주기 때문에 어, 식욕 먹는 것도 점점 점점 줄어들어요. 오버해서 갑자기 살 뺀다고 굶지 마세요. 몸이 망가져.
음.
그럼 진짜 이도저도 안 돼.
그러면 느끼는 대로.
예, 먹으세요.
아, 느끼는 대로.
근데 술은 안 돼.
<laughs> 네.
술은 안 돼. 진짜 술은 안 돼. 어, 진짜 원하는 결과 좀 내고, 나도 이 영상이 약 먹어서 힘들어서 못 먹었어요가 아니라 지속적으로 찍으면서 이렇게 빠졌고 어떤 느낌이었고 삼 개월 후에는 와, 이 정도 빠졌다 라고 되게 해피엔딩으로 끝났으면 좋겠네요.
네.
이제 우리 진짜 마지막으로 몇 킬로인지만 딱 찍고 이 영상을 일단 일 편 일 부를 마무리를 좀 하겠습니다. 일단 보자. 육십 점, 육십 점 구 킬로. 네, 이월 구일. 네, 이월 구일. 우리가 저번 영상이 딱 십이월 삼십일 날 시작을 하셨더라고요.
네.
십이월 삼십일 날. 그러니까 육 주 정도 된 거예요. 육 주 정도. 오늘 이게 몇 킬로인지만 그 육 주 동안 몇 킬로가 빠졌는지 그거 이제 중간 점검하는 날인 거죠. 중간 점검. 우리가 총 십이 주를 같이 할 건데 오늘 딱 육 주째 되는 날이니까 그거 한번 좀 봐볼게요.
네.
이게 아직 끝은 아니니까 앞으로 또 한 육 주 남았어요. 남은 기간도 지금처럼 잘 복용하고 또 육 주 후에 마무리 또 삼 개월 동안에 도대체 얼만큼 빠졌는지 또 중간에 정체기는 없었는지 한번 봐볼게요. 딱 시간 맞춰서 했으면 좋았을 텐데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서로 바빠서, 그죠?
네. <laughs>
서로 바빠서 못 찍었는데 오늘 날짜가 요거는 그냥 영상에 보이게끔 해주는 게 오월 이십일, 그죠? 우리가 시작할 때도 찍어놨었으니까 오늘 딴 거 없고 이제 삼 개월 동안 열심히 약 먹고 한 몇 킬로나 빠졌는지, 그리고 나서 본 환자분이 약 먹으면서 어떤 것들이 좀 불편함이 있었을 수도 있잖아요. 뭐 고비도 있었고 사실 막 목이 막힌다고도 했었으니까 그럴 때 좀 어떻게 어떻게 현명하게 넘기면서 본인이 다이어트를 했는지 얘기를 들어보는 시간까지 한번 갖도록 해볼게요. 우선 제일 중요한 거 현재 몇 킬로인지 딱 보면 되잖아요. 그죠?
그쵸.
일단은 먼저 현재 몇 킬로인지.
지금은 이제 한 오십오 점 일이니까 나름 칠 킬로그램 정도? 그죠? 대략.
팔 킬로그램예요.
대략 한 칠, 팔 킬로그램 정도 이제 빼신 건데, 그래도 이제 약 먹으면서 좀 어땠나요? 처음 시작 때부터 혹시 기억나세요? 시간 지나긴 했지만.
네. 다른 분은 모르겠는데 저는 일단 처음 시작했을 때부터 급속도로 좀 빠지는 케이스였어요.
네. 네. 음.
그래가지고 초반에 되게 기운이 딸린다고 해야 되나? 그런 게, 예.
아, 먹고 좀 기운이 딸리는. 예.
예, 좀 이렇게 처지고 좀 약간 기운이 딸리고 이런 게 있었고 좀 소화나 변비 같은 거 이렇게 장 운동도 잘 안 되는 것 같고 그런 게 있었는데 뭐 그럴 때마다 말씀드리면 원장님이 알아서 추가로 <laughs> 약 주시고 하셔가지고 네.
음. 네네. 음. 네. 맞아요. 네. 그때그때마다 약을 먹을 수가 있으니까.
네.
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게 얘기를 해주면 돼요.
<laughs> 맞아요.
어, 뭐 목에 걸린 것 같다? 그럼 그때 먹는 약이 또 있고, 변비다? 그럼 숙변환을 우리가 또 챙겨드리잖아요. 숙변환 먹고. 사람들이 궁금해할 만한 게 역시나 식욕 억제가 좀 되던가요? 어땠죠?
어, 제가 군것질을 진짜 못 참는 스타일인데 확실히 그거는 남들이 먹으라고 줘도 <laughs> 먹기가 싫고 못 먹어요.
네. 음. 음. 네.
네.
먹기가 싫고. 맞아요. 이게, 이게 정상적인 우리가 원하는 결과. 그러니까 이 약이 체질에 잘 맞으면, 내가 이제 술 같은 것도 항상 제일 중요하게 얘기하는 게 술이잖아요. 술 못 먹게, 술만 마시지 마라 이게 말씀드리는데, 술도 그 좋아하던 술도 약 먹으면 술 맛이 떨어진다 라고 표현할 정도니까, 그냥 약이랑 체질이 잘 맞았을 때 진짜 운이 좋은 케이스인 거고, 만약에 간혹 물론 백 퍼센트 다 성공은 아닌데 안 맞는 사람들이 있어요. 제가 항상 다이어트 약 처방할 때 서두에 까는 것처럼 내, 내 약이 체질이 안 맞으면 안 먹는 게 나아요. 그냥 새로운 데 빨리 찾는 게 낫다 라고 말씀드릴 정도로 사람마다 체질이 있고 그 모든 체질에 맞춰서 약을 쓸 수 있으면 제일 좋겠지만, 사실 저는 또 너무 주력이 비만은 아니다 보니까 다 이렇게 아름아름 그냥 소개로 해서 하시는 분들이 계속 먹고 계시는 건데, 먹으면 어찌됐든 힘은 들어요. 안 힘들진 않아요. 그죠?
네.
힘은 들어요. 하지만 체질에 맞으면 살은 무조건 빠져요.
견디면 그냥 빠지는 것 같아요.
맞아요.
맞든 안 맞든 견디면 빠지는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 다이어트는 결국에 본인의 의지입니다. 역시나 내가 약 먹어서 힘들지만 결국엔 원하는 결과를 이렇게 얻어내겠다라는 마음가짐으로 다이어트를 하신다고 그러면 전 누구나 성공할 수 있다고 봅니다. 특히 여자분들. 그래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 결혼하기 앞, 딱 결혼 직전에 이제 내가 스튜디오 촬영이 잡혀있는 여자분들, 이분들 실패하는 거 제가 한 번도 못 봤어요. 어? 이렇게 해서 하여튼 나름의 우리 삼 개월, 사 개월 차지만 다이어트 이것도 성공기라고 할 수 있겠죠. 영상이 어떻게 나갈지 모르겠지만 또 예쁜 영상 잘 만들어서 예쁘게 잘 올릴 수 있도록 이렇게 도움을 주신 우리 환자분 너무 감사드립니다.
네. 수고하셨습니다.
네, 아 진짜 영상 찍는다고 아마 본인이 더 열심히 해주신 것도 있을 거예요. 감사드리고 항상 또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고 건강했고 우리가 다시는 뭐 비만약을 먹기 위해선 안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잘 유지했으면 좋겠어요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